팀장님도 나를 태... 그거 뭐냐 구독하시거든? 보고 계시나요? 저 flirting 당했어요.
오늘 무슨 띠시죠?
오늘 미... 잠깐 공 구구년생?
오늘 우리 무슨 띠로 하기로 했죠?
잠시만요. 구구년생 띠를 한번 찾아볼게요.
한없이 작아 보이는, 한없이 작아 보이는, 한없이 작아 보이는 내 친구 꼬미즈라고 합니다.
띠.
자기를 자꾸 토끼띠라고 하는데.
우와.
찌덩. 어? <laughs> 어? 어? 꼬미즈 아니세요? <laughs> 생각보다 푼수시네요. 오늘 아까 보니까 어떤 남성분께서 말을 거는 걸 제가 봤거든요.
네. 볼살이 귀엽대요.
아, 소감이 어떠신지? 플러팅을 당하신 기분이 어떠신지?
색다릅니다. 저보다 한참 어려 보이던데.
이거 쓸 수 있어? <laughs>
<laughs> 회사 팀장님도 나를 태... 그거 뭐냐 구독하시거든? 보고 계시나요? 저 flirting 당했어요.
일로 와보세요. 여기 카메라 무빙과 좀 맞춰주세요.
아, 제가 그걸 따라가야 돼요?
네네네.
볼살이 귀여운 사람입니다. 안녕하세요.
어떤 방향이 좋으신지. 어머 어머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저요?
어디가 좋으신지? 여기요? 네.
여기요? 노래가 너무 좋아요.
아니 아니 아니요.
어, 저...
앵글이 어디가 좋으시냐고요.
아, <laughs> 그래요?
어디가 좋으시냐고요.
아, 여긴 것 같아요.
여기요?
네.
네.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.
너무 좋아요. 오랜만에 너무 좋아요. <laughs>
벅스클럽에서.
네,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브이도 해주셨구나. 어. 여기 이제 맨날 하는 거예요?
그쵸? 그 이제 저희 오픈한 지 한 달 돼가지고.
아, 맛있어요, 맥주.
아, 그래요?
네, 맥주 맛있어요.
음.
아, 전 안 먹어봐가지고.
어, 에?
아, 진짜요?
술을 술을 안 마셔.
그 안에서 다른 술이라서 제가 한.
어, 너무 좋아요.
아, 진짜요? 댄서를 보고 느낀 게 있어요?
저요?
저요.
아, 뭔데요?
많이 굽히고 생각보다 많이 굽혀야 돼요.
<laughs>
그 상태로 리듬을 타는 거예요.
가마하라범이세요? <laughs> Smooth, lovely, dance love. 후후후.
하셨나요?
<laughs> 살짝.
<laughs>
데킬라 한 잔에 맥주 네 병을 마셨고요. 이게 다섯 병째고요. 조금 취했어요.
이거 내일 보면 <laughs> 현타 올 것 같은.
아, 이 정도면 다 알아요. 직장인이기 때문에. 오늘 일단 미니 언니가 너무 예뻤어요. 너무 멋있어요.
오늘 무슨 띠시죠?
오늘 미-, 잠깐, 공, 구구년생?
오늘 우리 무슨 띠로 하기로 했죠?
잠시만요. 구구년생 띠를 한번 찾아볼게요. 이거는 맨날 해도 맨날 까먹어요. 구십구년생 띠.
한없이 작아 보이는, 한없이 작아 보이는, 한없이 작아 보이는 내 친구 꼬미즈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구년생입니다.
제 친구 좀 살려주세요.
토끼띠.
자기를 자꾸 토끼띠라고 하는데.